부처님 오신 날이자 스승의 날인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? 여덟 시 뉴스 주요 내용 살펴보겠습니다. 전국에 비가 내리고 바람까지 불면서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. 내일 아침엔 십 도 아래로 내려가면서 더 쌀쌀해지는데요. 변덕스러운 봄 날씨, 옷차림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미국 정부가 중국산 전기차, 반도체에 대한 관세를 대폭 인상하기로 하자 중국이 강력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. 우리 경제엔 어떤 영향이 있을지 함께 살펴봅니다. 정부의 이천 명 의대 증원 정책에 대한 법원의 판단이 이르면 내일 나옵니다. 정부와 의사단체 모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. 오늘 조계사에서 열린 봉축 법요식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와 만나 악수했습니다. 이들이 공식 석상에서 만난 건 오 년 만으로 특별한 대화는 나누지 않은 걸로 알려졌습니다. 잠시 뒤 여덟 시 뉴스에서 자세히 전해드립니다.